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샤오펑입니다. 자, 최근 들어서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드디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실 미국의 테슬라를 제외하고서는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력을 따라잡을 수 있는 기업은 전 세계 전무예요. 그 정도로 자율주행과 더불어서 휴머노이드 로봇조차도 중국이 굉장히 앞서 있다는 것입니다. 테슬라가 아니면 대항마가 없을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 그 테슬라를 바짝 쫓고 있는 기업, 중국에서는 거의 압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샤오펑입니다. 샤오펑이 테슬라처럼 전기차부터 시작해서 자율주행, 로보택시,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그 세력을, 사업 비즈니스 모델을 확장시키고 있어요. 심지어 테슬라와 똑같은 방식으로 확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에는 이 샤오펑에 대한 관심을 끌 수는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는 테슬라보다도 훨씬 더 시가총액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기술력이 거의 바로 뒤까지 쫓아오고 있고요. 특히나 중국이라는 거대 내수시장과 더불어서 이미 동남아 시장 쪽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전기차 기업들이 로보택시, 자율주행 시장을 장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 상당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저는 샤오펑을 휴머노이드 로봇 혹은 자율주행 기업으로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어, 분석해드리기 앞서서 우리 멤버분들이 좀 계좌 인증을 좀 해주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세진중공업 백칠 퍼센트, 메지온 백사십 퍼센트 이제 이렇게 두 종목에 몰빵 투자하고 계신 분이고요. 이렇게 수익 인증해 주셨고, 그리고 다른 분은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 칠백삼십구 퍼센트, 세진중공업 백십 퍼센트, 메지온 백삼십칠 퍼센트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어, 우리 멤버분들이 이제 제가 텔레그램방에 이제 꾸준하게 강조드리는 기업들, 꾸준하게 강조드리는 섹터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기업들 위주로 이제 매수를 하셔서 포트폴리오가 좀 겹치는데, 좀 놀라운 점은 이, <laughs> 이분들이 좀 보내주셨을 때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없다라는 거였어요. 사-, 어, 참고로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사-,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이제 비중을 뭐 굉장히 크게 좀 가져가고 있죠. 지분을 좀 쓸어 모으다시피 해서, 네, 비중을 쓸어 모으다시피 해서 계속적으로 매수를 진행함으로써 뭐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에 반해서 이분들은 이제 중소형주, 네, 중소형주에 주로 투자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 대한 비중이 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꾸준하게 내 자산을 좀, 어, 어, 확대시키고, 어, 자산을 좀 증축시켜 나가고 있, 어, 있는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본다면 저는, 어, 잘하고 있지 않나, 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분들이 이제 계좌 수익도 좋고 그리고 꾸준하게 계좌도 키우고 있고 수익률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네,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맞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한국전력은 육십구 퍼센트, 일동제약은 십팔 퍼센트, 그리고 인텔리안테크는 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인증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오래된 멤버분 같은 경우에는 칠백 퍼센트 이상의 그런 수익을 내고 계시고, 다른 분들은 뭐 백 퍼센트 가까운 그런 수익을 내고 계시는 그런 상황이다. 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지난주, 어, 주말에, 지난주 주말에 이제 필사단 오프라인 모임이 있었죠. 예, 그 이후에 우리 멤버분 중에 한 분이 이렇게 좀 후기를 좀 남겨주셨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에 똑같은 강의, 똑같은 모임을 했었어요. 제가 그래서 다음에 이제 다른 기수 모임을 하는 것인데, 이분이 똑같은 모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복습 차원에서 우리 이제 오프라인 모임에 참석을 하신 분입니다. 근데 복습 차원에서 이제 똑같은 강의를 들으시러 오시는 분들은 꽤나 많으세요. 그냥 자주 오시는데, 이분은 개인 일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네, 중간에 이제 강의 시간만 좀 빼서 강의만 듣고 다시 개인 일정을 하러 가셨, 어, 가신 분입니다. 어, 이런 걸 보면서 열정이 좀 게-, 굉장히 좀 넘치시고, 이렇게 열정이, 열정이 있는 분들이, 어, 필사단 이제 커리큘럼이 끝날 때쯤에는 실력이 일취월장에 계십니다. 뭐 계좌도 뭐 퀀텀 점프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분 같은 경우도 저는 꽤나 좀 기대가 되기 시작했어요. 이분도 제가 커리큘럼이 끝날 때쯤에는 실력이 많이 늘어있구나, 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말씀해 주셨냐면, 아, 아, 하면은 저녁까지 함께 하고 싶었는데 정말 아쉬웠습니다. 그렇죠. 제가 이제 강의 이후에, 모임 때에는 강의 이후에 뒤풀이 시간에서 식사를 같이 하면서 이제 즉문즉답의 시간이 좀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 멤버분들 지금 평소에 궁금했던 것들, 투자와 관련된 것들, 혹은 이제 조금 더 세세한 부분들까지도 질문해 주시면 제가 뭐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답변해드리죠. 제가 답변할 수 있는 영역은 그냥 솔직하게, 네, 제 의견을 솔직하게 가감없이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오후 한 시부터 개인 일정이 있었는데 양해를 구하고 중간에 사단 모임만 다녀온 것이라서 저녁까지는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들으니 첫 번째 모임 때 들리지 않던 내용도 많이 얻어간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얼른 두 번째 모임 갖고 싶은 마음이 더욱 커집니다. 저는 정진 또 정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필승입니다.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고요. 굿입니다. 땡땡님. 개인 일정 사이에 다녀가신 것이군요. 쉽지 않았을 텐데 대단하십니다. 아닙니다. 사단 모임이 현재 제게 가장 소중하니 당연한 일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많이 배웠습니다. 네, 사단 모임이 현재 가장 네, 제게 소중하다고 말씀해 주시면서 저 역시나 뭐 기분이 굉장히 좋았어요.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릴 때마다 어, 성취감을 좀 크게 느낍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럼 제가 왜 샤오펑을 좀 보고 있는지 핵심만 딱딱딱 줄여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샤오펑은 단순한 로봇 업체가 아니죠. 우리나라처럼 하드웨어만 잘하는 기업이 아니라 소프트웨어도 상당히 잘하는 기업입니다. 이미 에이아이 두뇌를 가지고 있고 로봇의 하드웨어를 생산할 수 있는 전 세계에서 몇 없는 기업이라는 곳이고, 테슬라와의, 테슬라의 옵티머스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기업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특히 테슬라를 이제 어, 벤치마킹을 하면서 중국 내에서의 압도적인 내수시장과 그 중국 내에서의 그런 생산 인프라 기반의 시설을 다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테슬라의 옵티머스 뒤를 좀 바짝 쫓을 수 있는 그런 몇 안 되는 기업 중에 하나라고 좀 보고 있는 것이고, 특히나 이제 이 테스, 어, 샤오펑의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의 그런 이름이 이제 아이언인데, 테슬라의 옵티머스처럼 샤오펑의 아이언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전기차 조립 라인에 이미 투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샤오펑 같은 경우는 자신들의 공장에 이미 자신들의 휴머노이드 로봇을 투입을 함으로써 공장에 대한 데이터를 쌓고 있고요. 로봇을 통해서 인건비라던가 비용을 어느 정도 효율적으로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로봇 기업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에 따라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에이아이 두뇌인 이제 튜링 칩을 통해서 이제 어, 이런 소프트웨어 쪽에 대해서 혹은 반도체 쪽에 대해서는 굉장히 압도적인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특히나 절, 어, 자율주행에 대한, 자율주행도 중국 내에서는 top pick이죠. 샤오펑이 가장 잘하는 기업입니다. 자율주행에서도 에이아이에 의한 이거 완벽한 전이가 이루어짐으로써 테슬라의 이제 테슬라의 그 전기차 자율주행을 통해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에이아이 시스템을 심는 것처럼 샤오펑도 마찬가지로 자율주행 시스템을 휴머노이드 로봇에 심음으로써 어느 정도의 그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쪽에서의 그런 강력한 기술력도 현재로서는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나 이제 테슬라 옵티머스처럼 end-to-end에 대한 학습을 통해서 그냥 사람처럼 바로 이제 행동을 하고 바로 보자마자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데이터들을 쌓아감으로써 사실 다른 기업들보다 훨씬 더 앞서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인간의 섬세하고 유연한 그런 어 뭐랄까요, 손동작 혹은 걸음걸이 이런 것들을 이제 그대로 구현을 시킬 수 있는 하드웨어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중국 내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들이 굉장히 많지만 그중에서 유니트리, 유비테크, 그리고 샤오펑 정도가 제 생각에 현재로서는 가장 앞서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점이고, 특히나 샤오펑은 자신들의 공장에 바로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투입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데이터를 쌓는 데에는 가장 유리한 고지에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 테슬라와 어, 샤오펑이 자율주행, 어, 자율주행 로보택시뿐만 아니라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에서도 비교가 될 수 있는 날이 저는 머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내년부터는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그런 관심이 훨씬 더 커질 것이고, 그에 따라서 유비테크, 유니트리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는 샤오펑도 상당한 관심을 받을 것이고, 특히 이제 핵심 프로세스에서 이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칩이 있는 것처럼 도주의 슈퍼, 슈퍼컴퓨터, 슈퍼컴퓨터가 있는 것처럼 샤오펑도 튜링 칩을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에이아이 칩을 이제 삽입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자율주행에 대한 그런 시스템을 그대로 덧입히기에는 상당히 효율적인 그런 어, 인프라를 좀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중국의 공급망을 이미 가지고 있는 만큼 상당히 가격 경쟁력이 높아요. 테슬라라던가 다른 서구권 기업들보다 훨씬 더 잘, 어, 그런 가격 경쟁력이 높기 때문에 결국 이제 선진국뿐만 아니라 이제 신흥국들로부터 혹은 중진국들에게 수출을 할 때에도 상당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국 이러한 모든 기술은 자율주행, 전기차 기술력으로도 오는 것인데 테스, 어, 테슬라처럼 그렇게 오는 것인데 자율주행 역시나 에이아이 칩을 내재화를 시켰고요. 엘 포, 레벨 포 수준의 로보택시 상용화를 내년부터 출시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제 중국 내에서 이제 자동차 기업이 레벨 포를 출시시킨다면은 샤오펑의 글로벌 그런 최우선순위의 어, 자율주행 기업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 자체적으로 모든 것들을 생산하기 때문에 효율성이 훨씬 더 뛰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중국 전기차는 비와이디가 가장 유명하지만 자율주행만큼은 샤오펑이 훨씬 더 앞서 있다는 점에서 자율주행 시대가 오면 올수록 전기차에 대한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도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다는 것이고, 이에 따른 강점을 내세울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글로벌 시장 진출도 꽤나 강력하게 하고 있죠. 전 세계에서 육십 개국에 진출하고 있고 아마 내년부터는 대한민국 내에서도 샤오펑의 전기차가 심심치 않게 보일 수가 있어요. 이미 매장에 좀 깔릴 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한국도 진출할 것이고 유럽, 동남아 시장에 이미 진출을 꾀하고 있는 만큼 그런 것들을 본다면 결국 샤오펑에 대한 그런 중국 내수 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탈바꿈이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발생할 것이고, 현재 비와이디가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샤오펑도 하드웨어를 굉장히 잘 만들기 때문에 디자인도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어, 가격 경쟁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따라서 싼 가격과 그 높은 성능과 좋은 디자인을 통해서 전 세계로 진출을 한다면은 아마 성공 가능성이 낮지만은 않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샤오펑도 차세대 배터리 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 전고체 배터리도 상용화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죠. 어, 중국 내에서 씨에이티엘, 비와이디, 샤오펑이 가장 앞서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것이고, 따라서 자율주행과 전기차 그리고 하드웨어 능력, 휴머노이드 소프트웨어 능력까지 합치면 샤오펑이 점, 거의 대부분 영, 어, 영역에서 탑쓰리 안에 들어가는 그런, 어, 기업이 되었다는 것이고, 폭스바겐도 이를 모를 리 없기 때문에 폭스바겐이 중국 내에 진출을 하면서 샤오펑의 자율주행 기술력을 빌려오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샤오펑의, 어, 샤오펑과 협력을 진행함으로써 생산 공장도 공유를 하고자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제가 봤을 때에는 샤오펑이 결국 여러 분야에서 꽤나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저는 여전히 이쪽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한다. 특히 테슬라에 비해서 시가총액이 거의 삼십분의 일, 뭐 사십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됨에도 불구하고 이런 실적이라던가 혹은 기술력을 봤을 때에는 테슬라의 뒤를 쫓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점에서, 특히 잘, 어, 중국 내에서는 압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 어, 그런 기업이라는 점에서 저는 꾸준하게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특히 중국 기업이 아니라 이제 글로벌 기업으로서 나설 수 있는, 내년부터 나설 수 있는 그런 원년이 된다는 점에서 샤오펑을 두고 현재까지는 글로벌 투자자들이 그다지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내년부터는 글로벌에 진출함으로써 자연스럽게 금융시장, 전 세계 금융시장에 관심을 받게 된다면 현재 이제 valuation re-rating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특히 충전 네트워크도 이제 쌓아가고 있는 만큼 그리고 테슬라의 전략을 고스란히 가져오고 있는데 그 전략을 가져오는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로 내년부터는 이제 새로운 그런 자동차들의 출시도 꽤나 빠르게 어, 이루어질 것이고, 어, 전기차에 대한 인도량, 생산량이 분기별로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도 이 정도의 성장폭을 유지를 한다면 지금 정도의 시가총액은 상당한 매력도가 있는 구간으로 접어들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나 현재 샤오펑을 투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매일같이 지켜보고 있는 기업이고, 만약에 중국 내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그런 관심이 커질 경우 샤오펑이 이쪽에 대한 기술력을 인정할 수 있는, 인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만들어질 경우에는 저는 매수를 할 생각이에요. 한 달에 사만 이천 원이면 제 매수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전기차, 자율주행, 특히 휴머노이드 로봇과 관련해서 샤오펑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올바른 길로 나아가고 싶은 분들은 좋은 마음 기쁨 더하기 뭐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필승했습니다. 필승!